안녕하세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돈 버는 증여, 비상장 주식을 증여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편이 되겠습니다. 비상장 주식 가치를 잘 활용해서 증여를 한다면 효과적으로 많은 자산을 증여할 수 있으면서 동시에 그 증여세를 절세할 수가 있거든요. 자, 어느 때가 가장 좋을까요? 당연히 비상장 주식 가치가 하락하는 시점에 평가한 다음에 증여하면 좋겠죠. 과거 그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는요, IMF 때 그 무려 주식이 5분의 1 토막이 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2만 원짜리다 그러면 4천 원밖에 안 됐던 거죠. 그 상태에서 자녀들한테 증여를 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5분의 1 가치로 증여를 하다 보니까 증여세를 엄청나게 줄였지만 어떻습니까? 지분의 변화는 없죠. 그리고 나서 IMF 1년 만에 다시 급등을 했죠. 그 효과적으로 그때는 이제 상장 주식이었습니다. 주식 가치가 떨어진 상태에서 증여하고 나서 바로 상승한다면 그 증여 효과를 굉장히 노릴 수가 있는데, 비상장 주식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결국은 뭐냐면 비상장 주식은 자유로운 거래가 일어나지는 않겠지만요, 주식 가치가 떨어지는 시점이 좀 있습니다. 인위적으로 매출이 감소되고 순이익이 감소되고 아니면 손실이 발생하거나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 주식 가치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를 잘 파악해서 포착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증여를 하면 좋겠습니다. 자, 순손익 가치로 주식을 평가합니다. 순손익 플러스 순자산 가치인데요. 일단 순손익 가치부터 알아볼까요? 순손익 가치는요, 평가일 현재 3년 전 평가와 2년 전 평가, 그 다음에 1년 전 평가 이렇게 나눠서 평가하는데 각각 가중치를 둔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평가 3년 전에 주당 순손익 가치의 가중치는 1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평가 2년 전엔 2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평가 전년도 그 순손익 가치는 가중치를 3을 둡니다. 따라서 3년 전보단 1년 전에 그 순손익 가치가 그 뭐라고 할까, 비상장 주식 가치 평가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평가 한번 해볼까요? 자, 평가 3년 전에 주당 순손익 가치가 2만 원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근데 2년 전에는 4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바로 전년도에 1년 전에는 6만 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럴 경우에는요, 당연히 3년 전은 그 가중치가 1이고 2년 전은 2고 그 다음에 1년 전에는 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요, 주당 그 순손익 가치는요 46,000원 정도가 나오거든요. 거기에 자본환원율 10%로 나눠준다면 주당 가치는 무려 46만 6,667원 정도가 나옵니다. 이것하고 순자산 가치하고 믹스한다면 비상장 주식 가치 평가할 때 굉장히 높게 평가되겠죠. 자, 그런데 이거랑 비슷하지만요, 다른 경우가 좀 있겠죠. 평가 3년 전에 주당 순손익가치 2만원 그대로입니다. 2년 전에는 4만원이고요. 그런데 평가 1년 전에 주당 순손익가치가 만원밖에 안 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평가 1년 전에 주당 순손익가치가 그 가중치가 3이다 보니까 아주 이 순손익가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데 만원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럴 경우에 한번 계산해 볼까요? 이럴 경우에는요, 주당 순손익가치가, 그러니까 주당 가치죠. 21만 6,667원 정도가 나옵니다. 전에 비해서 그 53.6%나 감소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그 감소했기 때문에 더 많은 주식을 싼 그 증여세로 자녀들한테 증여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된 데는요, 평가 3년 전, 2년 전은 동일한데 평가 1년 전에 순손익 가치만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반 이상이 줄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 최근 연도 순손익 가치가 마이너스가 나거나 아니면은 좀 많이 줄어들었다. 그랬을 때 그것을 잘 포착해서 증여하는 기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겠죠. 3년 전에 2만 원이고요. 2년 전에는 4만 원입니다. 그런데 그 요즘처럼 팬데믹, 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뭐 전년도에 예를 들어서 순손익 가치가 마이너스를 기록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그 주당 가치를 한번 평가해 볼까요? 주당 가치를 평가해 보니까요. 그 전년도 1년 전이죠. 1년 전에 그 가중치 3인 때 마이너스 4만이 되다 보니까요. 주당 가치, 순손익 가치는 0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전에 비해서 100% 감소가 됐죠. 이럴 경우에 순자산 가치도 마이너스가 된다면, 아니, 좀 많이 준다면은 순자산 가치로만 평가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굉장히 많이 그 비상장 주식 가치를 떨어뜨릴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전년도 순손익 가치가 저조하거나 마이너스가 날 경우를 잘 포착해서 그 다음 연도에 비상장 주식 가치를 평가한 다음에 증여하는 방법이 굉장히 증여세 절세와 상속세 절세에 아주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비상장 주식가치 평가를 절하하는 방법은요, 순손익 가치와 순자산 가치를 어떻습니까? 하락시키는 겁니다. 아니면 하락된 다음에 바로 증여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자연적으로 하락하는 경우도 있겠죠. 뭐냐면 뭐 영업실적이 안 좋아서, 매출이 안 좋아서, 순익 규모가 떨어져서, 아니면 여러 가지 경제 약화로 인해서 순손익 가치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잘 포착하고요. 그 다음에 순자산 가치라고 하는 것은 보유하고 있는 자산이 결국은 이제 순손익 가치가 떨어지면 그걸 보존하기 위해서 순자산을 쓰게 되거든요. 같이 떨어지게 되겠죠. 아니면은 순자산을 배당을 처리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보유자산액을 줄여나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비상장 주식가치 평가를 절하하는 방법은 자연적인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인위적인 방법도 있습니다. 인위적으로 줄이는 방법도 있는데 그것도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자, 순손익 가치를 하락시키는 것, 결국은 당기순이익이 감소하거나 그런 경우에 순손익 가치가 떨어지는데요. 비용 처리를 강화한다면 마찬가지로 당기 순이익이 줄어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CEO나 임원 퇴직금을 처리합니다. 그럼 비용 처리가 되겠죠. 그랬을 때 당해년도에 마이너스가 나거나 아니면 당해년도 순이익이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과거에는 임원이나 CEO 같은 경우 중간정산을 해서 줄일 수도 있었습니다만 이제는 중간정산을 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정말로 순손익 가치를 떨어뜨리고 싶다, 순자산 가치를 떨어뜨리고 싶다, 그 다음에 조만간 자녀한테 가업승계를 할 것으로 예상된다. 그럴 경우에는 CEO나 임원에 대해서 일괄 퇴직을 함으로써 정상적인 퇴직금을 지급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회수 불가능한 채권들은 빨리빨리 정리를 한다. 그래서 손비 처리를 해서 없애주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대표이사의 급여나 상여금을 상향 조정해서 처리할 수가 있다. 급여나 상여금 같은 경우에는요, 비용 처리가 되겠죠. 따라서 단기 순손실에 지대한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대표이사 급여나 상여금 같은 경우는 보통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산이다 생각해갖고 대표이사께서 연봉을 크게 가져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이 가장 큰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요. 결국 현실적인 급여나 상여금을 상향해서 매번 지급할 필요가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특허 자본화 전략 같은 것을 통해서 대표이사의 특허를 회사에 팔고서 그리고서 판 대가를 효과적으로 소득화시킨다면 여러 가지 측면에서 법인세와 개인소득세 절세에 동시에 만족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요, 복리후생 비용을 처리를 확대한다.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요. 직원들을 위해서 단체보험을 가입하면 당연히 비용 처리가 되겠습니다. 또 임원들을 보장해주는 마찬가지로 보장성 보험들을 가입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비용 처리가 가능한 금융상품들이 있습니다. 어떤 것들은 100% 비용 처리가 되고 어떤 것은 20에서 40% 정도가 비용 처리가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임원이나 CEO를 통해서 가입을 해서 효과적으로 운영한다면은 단기 순이익의 마이너스 순손실을 가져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순자산의 어떤 변화도 가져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순자산이 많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이제 순자산을 떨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단기 순손실이 계속 나가지고 거기를 메꿔줘야 된다. 그러면 순자산의 가치가 떨어지겠죠. 근데 그런 경우는 인위적으로 하기는 좀 곤란합니다. 따라서 인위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은 배당 정책을 실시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배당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단기 미처분 이익잉여금 있죠? 이익잉여금 플러스 기존에 갖고 있던 그 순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유보자산, 그것들을 통해서 그 금액 한도 내에서 그 배당이 가능한 그 금액을 최대 배당을 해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유하고 있는 유보자산이 뭐 50억이더라. 그러면 매년 10억씩 배당 처리가 가능하겠죠? 그렇게 된다면 5년 뒤에는 어떻습니까? 유보자산이 거의 없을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해서 순자산 가치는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단 배당을 처리한다면 배당이란 것은 무엇입니까? 법인세를 납부하고 남은 유보자산이거든요. 거기에서 배당을 처리하면은 법인세 감면 효과는 없다는 점을 좀 유의하실 필요가 있고요. 특히 배당을 받았을 때 배당소득세 또한 그 종합과세 대상이 되고 종합소득세 대상이 되다 보니까 고액의 소득세를 부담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이례적으로 뭐 할 수는 있으나 장기적으로 한다면 이것은 오히려 대표이사나 임원들 기타 등등의 그런 어떤 그 소득화 부분들하고 상여금 부분들 그것들을 처리한 것이 훨씬 더 유리할 때도 있으니까 배당 정책에 대해서는 좀 더 그 심도 있게 고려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그 결과적으로는 그 비상장 주식 가치는요, 자연적으로 떨어졌을 때 증여하는 것이 좋겠고요. 자연적으로 떨어지지 않았다. 그러면 인위적인 부분에 있어서 순손익 가치를 좀 절하시키는 방안들을 연구해서 떨어뜨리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가업승계 주식 증여 특례를 활용해 갖고 그 5억 원에서 최대 100억 원까지 자녀한테 가업승계용 주식을 증여할 때 세금을 적게 내고 증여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으니까 이 두 가지를 같이 병행한다면 아주 효과적으로 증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비상장 주식 가치를 평가하고 그다음 평가 시점에서 낮춰진 그 금액으로 증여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